자, 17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 문제를 보시면, 자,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자, x 자, 마이너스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라는 범위를 가지고 있고요. 자, 공역, 얘 공역이죠. 그죠? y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18부터 18까지의 함수가 있다. 바로 그게 fx인데, 이 fx를 보시면 fx 다시 두 종류의 함수로 나눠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마이너스부터 1까지. 물론 이제 여기 등호 없네요. 그죠? 자, ax 플러스 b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1부터 3까지가 cx 플러스 3에 저기 보시면 절대값 기호가 포함되어 있는 함수예요. 그죠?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다? 아, 얘는 문제에서 드러내주지 않았지만, 자, x가 얼마일 때를, 자, 2일 때를 기준으로 다시 한번 두 종류의 함수로 나눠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겠죠. 그죠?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아이는 마이너스 1부터 자, 3 사이에 총 세 종류의 뭐가 직선이 그려지는 바로 그런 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일단 하나, 여기서 두 개, 그죠? 자, 어쨌든 자, 이 fx가 자, 뭘 만족해야 되는 거냐? 자, 역함수가 존재해야 되네요. 자, 역함수가 존재해야 되려면 결국 뭘 만족해야 되는 거다? 바로 자, 1대1 대응을 만족을 해야 되는 거다. 그죠? 1대1 대응을 만족해야만 얘는 바로 역함수가 존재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자, 이런 상황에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자, 모든 x와 모든 y가 다 하나 대 하나로 뭘 해야 된다? 대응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자, 얘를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자, 1대1 대응을 만족하게 하는 자, 세 실수 A, B, C에 대해서 자, 뭘 구해라? 자, A 플러스 B 마이너스 C에 자, 그냥 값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 자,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한 다음에 자, 그 녀석의 합을 구해보자, 이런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봅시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얘가 이 fx가 이렇게 조금 복잡하지 않고 자, 하나의 예를 들어서 ax 플러스 b라고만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푸셔야 되는 거냐? 일단 박스를 그리셔야죠. 자, 얘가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자, 마이너스 1부터 자, 언제까지다? 자, 3까지다. 자, 그 다음에 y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자, 마이너스 18부터 마이너스 18이면 자, 플러스 18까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fx 그래프가 이 사각형 속에 존재를 하게 될 텐데, 그죠? 왜냐하면 정의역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얘가 1대1 대응을 만족하려면 항상 어떻게 되는 거야? 코너에서 코너로, 그죠? 그려지는 이런 직선이어야만 모든 x와 모든 y를 다 뭐하는? 대응시키는, 자, 뭐다? 바로 1대1 대응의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물론 이렇게 단순하지 않고 자, 직선이 이제 세 가지가 그려지는 문제이긴 하지만 자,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해서 우리가 한번 1대1 대응을 만족시키는 ABC를 구해서 최대치도 한번 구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구해보기 전에 fx식을 먼저 정리를 좀 하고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는 게 좋겠죠, 그죠? 자, 일단 첫 번째, 자, 마이너스 1부터 1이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자, x가 1보다 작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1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자, 이번에는 자, 2로 끊어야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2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자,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범위로 나눠서 한번 미리 함수식을 좀 찾아보고, 자, 그 다음에 한번 그래프의 개형을 추론을 해서 한번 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는 자, 그냥 저기 나와 있는 바로 ax 플러스 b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주관하면 넘어가시면 되고, 자, 일단 얘가 x가 자, 어떤 범위에서 자, 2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음수의 값이 같겠죠, 그죠? 이제 마이너스를 붙여서 정리를 좀 하셔야 되는 상황일 거예요. 그럼 얘가 c-3x 자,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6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자, 얘는 반대로 얘가 c 플러스 3x에 자, 마이너스 6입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좀 독특한 게 있어요. 자, 이 i가 원래 이제 하나의 함수였는데, 그죠? 자, 얘가 2일 때, x가 2일 때 상황을 보시면 실제로 x가 2일 때는 자, 뭐랑 상관없이, 자, c와 상관없이 항상 같은 얼마인가 2c라는 값을 갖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도움이 되냐면, 자, 실제로 우리가 이 범위에 대해서 자, 뭘 그려볼 거냐면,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그래프의 개형을 일단 1대1 대응을 만족할 수 있도록 한번 추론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 자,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럼 여기 사이에 2가 사실 끼어 있는 거죠. 그죠? 자, 하나 더 그려볼게요. 자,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 1, 그 다음에 여기 3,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 뭐 2가 이렇게 하나 끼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물론 이제 y값도 중요하니까, 자, y값이 여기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1까지 이렇게 있고, 자, 마찬가지로 자, 마이너스 18부터 자, 플러스 18까지 자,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보죠. 자, 그럼 이제 어떤 경우가 가능하게 될 것이냐. 자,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이런 모양이 될 거 아니겠어요? 얘가 직선이 3개지만, 자, 첫 번째 직선이 마이너스부터 출발을 해서, 그죠? 자, 두 번째 직선과 만나고, 그죠? 만나고 다시 직선이 그려지고, 그 다음에 끝까지 완벽하게 채워지는, 자, 요런 다시 말해서 모든 세 개의 직선이 다 증가하면서 꽉 정역과 공역을 채워줄 수 있는, 자, 요런 그림이거나, 아니면 반대로 감소하는 녀석일 수도 있겠죠. 그죠? 마이너스 1일 때 18이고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만나고 내려가고 다시 만나고 다시 이렇게 내려가는. 자, 상식적으로 자, 얘가 이렇게 되면 얘가 아, 얘 1대1 대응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해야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 거냐? 일단 여기 마이너스 1 사이에 있는 함수가 뭐였죠? 바로 여기에 이제 ax 플러스 b라는 함수를 그리게 될 텐데, 이 녀석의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이 얼마를 만족하면 돼요? 자, 마이너스 18을 만족하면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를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a에 자, 플러스 b가 뭐다? 마이너스 18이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예요? 자, 요 녀석이죠. 그죠? 만나야 돼요. 그죠? 만나야 돼요. 다시 말하면 얘가 만나려면 여기다 1 대입한 값이랑 여기다 1 대입한 값이랑 서로 어떻게 된다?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야 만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다 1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얘가 a 플러스 b, 그죠? 여기다 대입하시면 얘가 c 플러스 3이에요. 자, 이렇게 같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가 체크해볼 필요가 없다고 했죠. 얘는 무조건 얼마다? 얘는 무조건 2c다. 그죠? 2를 대입했을 값이 c랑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값이 나온다. 얘 넘어가고, 자, 마지막으로 여기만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얼마를 대입했을 때? 자, 마지막 직선에 3을 대입하면 무조건 얼마? 18이 나오겠다. 여기다가 3을 넣으시면 자, 30 플러스 9가, 그죠? 식을 써보면 얘가 30 플러스 얼마가 9 마이너스 6이니까 플러스 3이네요. 그죠? 얘가 얼마? 18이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맞죠? 그럼 우리가 얘네들을 연립을 하시면 당연히 ABC의 값을 구할 수 있고 그때 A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값도 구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얘도 마찬가지죠. 자, 여기 그려지는 여기 AX 플러스 B라는 이 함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해서 이번에는 플러스 18 값을 가지게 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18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 자, 여기서 만나자니까 얘는 식이 동일하겠죠. 그죠? 1일 때 A 플러스 B랑 C 플러스 3일 때 똑같아야 돼요. 아, 물론 상황은 다르지만 여기 사이사이에 그려지는 그래프의 직선의 방정식은 똑같기 때문에 어쨌든 같은 식이 등장할 거고, 대신에 얘는 반대로 마지막에 얼마를 대입했을 때? 3을 대입했을 때 식이 좀 달라지겠죠. 그죠? 30 플러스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8이다. 자, 둘 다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뭘 바로 얻을 수 있냐면 C의 값을 정확하게 얻으실 수가 있어요. 자, 다시 말하면 저희 같은 경우는 C가 얼마가 나오는 상황이 되는 거야? 5가 나오게 되는 상황이 있죠. 그죠? C가 5예요. 그다음 얘는요? C가 마이너스 21이니까 마이너스 7이 나오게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얘가 확정이 됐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A 플러스 B의 값이 원래 C 플러스 3과 같아야 되는데 얘가 5니까 여기를 우리가 8이다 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C 플러스 3이 아니라 이번에는 뭐다? 마이너스 4다 라고 쓸 수 있는 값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요 두 식을 이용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자, AB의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둘 더해봅시다. 자, 그러면 2b의 값이 마이너스 10이니까 B가 얼마가 나오는 거고요? 2b가 마이너스 10이니까 B가 마이너스 5가 나오겠네요. 그죠? 자, 마찬가지로 A 값도 구해보면 B가 마이너스 5니까 A 값은 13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보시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결과적으로 자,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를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 자, 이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 자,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그럼 뭐예요? 답이 처음에는 3이 이런 경우가 나오게 되겠네요. 그죠? 근데 답이 없어요. 그죠? 그럼 얘는 최대 최대인 경우가 아닌가 봐요. 자, 도도 봅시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자, C가 마이너스 7로 특정됐으니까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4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얘도 다시 이제 덧셈을 해서 한번 A, B 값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둘이 덧셈 하시면 2B죠. 그죠? 2B가 얼마야? 14거든요. 그럼 B가 얼마다? 7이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자, B가 7이면 A 값이 이번에는 얼마가 나오냐? 자, 마이너스 21이 나옵니다. 자, 맞죠? 자, 마찬가지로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맞나요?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를 하면 얘가 얼마가 되는 거죠? 14, 7. 아, 아니네. 얘가 21이 아니네. 그죠? 얘가 7이니까 마이너스 11이네요. 아, 마이너스 11이고 여기다가 B를 더하고 빼기 7 했으니까 14니까 뭐야? 얘도 똑같이 3이 나오네. 그죠? 좀 이상합니다. 그죠? 이런 경우나 이런 경우가 가장 두 개 다 일반적인 경우인데, 둘이 같은 값이 나왔어요. 그죠? 같은 값이 나왔고 심지어 그 값이 보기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죠? 보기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아, 우리가 구한 이런 평범한 경우가 결국에 우리가 찾는 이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최대값과 최소값에는 포함되지 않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만 되는 거죠. 그죠? 아쉽지만 이 경우는 둘 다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자, 빨리 포기하시고, 자, 왜냐면 우리는 시간이 없으니까. 자, 다른 케이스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어지지 않은 그래프들이 쭉쭉쭉 만나서 진행되지 않는 경우에도 1대1 대응이 될 수 있느냐? 자, 실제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1대1 대응은 그래프의 개형이랑 상관이 없습니다. 자, 다시 말하면 굳이 얘네들과 그 다음에 뭐 얘네들이 직접적으로 만나고 있지 않아도 모든 x와 모든 y가 다 대응을 하고 있으면 우리가 1대1 대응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떤 식의 그래프가 또 가능할 거냐? 자, 한번 추론을 해보면, 자, 마이너스 자, 1, 여기 3이고요. 자, 3이고, 자, 여기에다가 또 3이 좀 들어가네. 3이고, 자, 여기 이제 2가 있죠, 그죠? 자, 다시 그리는 거죠. 자, 마이너스 18, 자, 플러스 18. 그렇죠. 명확하게 얘가 지금 킬러인데, 그죠? 킬러인데 정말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쭉쭉쭉 증가하거나 쭉쭉 감소하는, 자, 그런 식의 문제를 내지는 않았을 거다라는 거 여러분들 대충 예상하실 수 있죠, 그죠? 자, 그럼 어떤 식이 가능하냐면, 자, 이런 식이 가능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얘가 증가를 해. 자, 누가? 자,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ax 플러스 b죠, 그죠? 자, 증가를 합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이렇게 구멍이 나 있을 거예요. 자, 왜냐하면 여기는 등호가 없으니까, 그죠? 등호가 없죠. 자, 구멍이 나 있고. 자, 그러면 이제 결과를 생각을 해보시면 좀 잘 봐요. 자, 모든 x와 모든 y를 다 커버를 해야 돼요. 자, 다시 말하면 이 직선이 꼭 차야 되는데 얘가 요만큼을 커버를 해줬죠, 지금. 그러면 남는 부분이 어디냐면 바로 요 부분이죠.
이 부분. 자, 다시 말하면 1부터 3까지의 범위하고 그 다음에 요 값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여기서부터 플러스 18까지의 범위를 누가 바로 요 두 녀석이 이제 가득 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건 뭐냐면 바로 얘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같이 증가하면서 모든 x와 모든 y를 대응시키는, 자, 이런 그래프를 생각을 했다면 이번에는 반대로 감소하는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우리가 이런 함수를 뭐라고 얘기해요? 불연속 함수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아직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내용이니까 실제로 우리가 그래프의 개형을 봤을 때 좀 독특하긴 하죠, 그죠? 자, 얘네가 우리가 보통 이렇게 끊어지는 그래프는 본 적이 없는데 여러분들 뭐 가우스 함수 같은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면 물론 존재할 수 있는 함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일단은 뭐 정의역과 공역에 전혀 위배되지 않습니다. 맞죠, 그죠? 자, 모든 마이너스 3까지의 값들 쭉 대응했어요. 대응했고 y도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18까지 다 대응을 했습니다. 그죠? 여기 값 있고 여기 값 있고, 그죠? 여기 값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 혹시 가능하고 그런 경우가 결국 우리가 찾는 최대 또는 최소값에 해당되는 경우인지를 이제 계산해 보시면 알겠죠. 그죠? 자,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런 경우만 가능하냐? 그렇지 않죠. 자, 또 다른 경우도 가능하죠. 자, 이렇게 일단 그려보고, 자, 여기 마이너스 1이죠. 자, 여기 플러스 1이고요. 자, 여기 있고요. 여기 3입니다. 마이너스 18이고, 자, 플러스 18이에요. 자, 이번엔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얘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자, 감소하는 거죠. 자, 똑같이 감소합니다. 자, 감소하고, 자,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자, 누가? ax 플러스 b가 감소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어떤 구간이 남았냐면, 자, 요만큼이 남았어요. 그죠? 그럼 요만큼도 아까 했던 것처럼 얘네가 이번엔 감소하는 녀석이 아니라 증가하는 녀석으로 한번 그래프를 채워볼 거예요. 그럼 얘가 요런 식으로 채워지면 되겠죠. 그죠? 그죠? 둘 다 가능한 경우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혹시나 이제 이 두 가지 경우가 최대 또는 최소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일 때는 뭐니까? 마이너스 18이니까, 자, 식이 똑같이 나오네요. 마이너스 1 플러스 b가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18이죠. 마이너스 18. 자, 이렇게 쓰시고, 자, 이 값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자, 우리가 뭘 할 수 있대요? 자, 1일 때 요 값이 플러스 18이어야 돼요. 자, 보시면 등호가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두 번째 함수 누구야? 바로 얘를 얘기하는 건데, 이 녀석의 1일 때 함수 값이 얼마를 가져야 돼요? 자, 플러스 18을 가져야 됩니다. 여기다 1을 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자, 1을 넣어봅시다. 자, 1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C 마3에 플러스 6이니까 플러스 3. 1, 18이 돼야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C의 값이 확정이네요. 그래서 C는 그냥 15예요. 자, C가 15고, 자, 그래프가 이렇게 딱 들어맞으려면, 자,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내가 쭉 진행하는 직선일 때 1일 때, 실제로 얘는 값이 없지만 1일 때 값하고 마지막 직선의 3일 때 함수 값이 동일해야 돼. 그렇죠? 왜냐면 얘가 이렇게 진행을 돼버리면 여기에 함수 값들이 뭐예요? 두 번 대응하게 되는 거니까 1대 대결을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3일 때 함수값, 다시 말해서 여기다 3을 대입한 값이죠. 그럼 얼마예요? 30?
플러스 9에 마이너스 9니까 플러스 3 하고, 자, 누구하고? 첫 번째 직선에 1일 때 존재하진 않지만 원래 있었던 함수값 얼마예요? A 플러스 B와 같아야만 얘가 이 그래프가 성립한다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구해볼까요? 자, 그런데 좀 이상합니다. 그죠? 자, 분명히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려면 1일 때 함수값이 두 번째 직선의 1일 때 함수값이 얼마를 가져야 돼요? 플러스 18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려면 C가 얼마여야 돼요? 15여야 된단 말이죠. 자, 그런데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이 두 번째 직선과 세 번째 직선이 다 뭐예요? 감소하는 함수예요. 그런데 만약에 C가 뭐가 되면 플러스 15가 되면 기울기가 둘 다 뭐가 나와요? 양수가 나오죠. 그렇다는 얘기는 자, 이런 경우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얘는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그려질 수가 없어요. 인정하시나요? 자, 그러면 이 경우 혹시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응? 똑같죠? 자, 얘는 마이너스 1일 때 플러스 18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18이에요. 자, 쓰시고. 자, 이번에 반대로. 자, 1일 때 두 번째 함수값이 얼마를 가져야 돼요? 마이너스 18을 가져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1을 똑같이 대입해보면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얼마 나올 거고요? 자, 10 플러스 3이 나올 거고요. 얘가 마이너스 18이에요. 자, 그리고 얘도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중요하죠. 자, 요이 값이 동일해야 돼요. 그래야만 모든 x랑 모든 y가 한 번씩만 대응을 하겠죠. 그죠? 자, 요 값은 얼마냐면 3을 대입한 값이니까 이 녀석이겠죠. 똑같이. 그죠? 3c. 자, 플러스 3이 나올 거고요. 자, 얘가 얼마랑 같아야 되는 거야? 첫 번째 함수의 1대 함수값 똑같습니다. 얘죠. 그죠? 자, C가 동일한 거죠. 자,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요 두 번째 식에서 자, 뭐가 확정이 되냐면 C의 값이 확정이 됩니다. 맞죠? 자, C의 값이 얼마가 나오는 거야? C가요, 마이너스 21이 돼요. 그런데 얘도 한번 봅시다. 자, 얘가 성립을 하려면 자, 그래프 개형 자체는 1대1 대응이 맞는 것 같은데 마이너스 21이면 요 두 녀석의 기울기가요, 양수가 나올 수가 없죠. 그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경우도 해당되지 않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이 그래프랑 예를 들어서 이 그래프랑 위치가 이렇게 바뀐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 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냐면 지금 자만 생각을 해보니 처음에 일반적으로 셋 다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값이 나오긴 했어요. 그죠? 자, 얼마 값이 나오더라? 아, 3이라는 값이 나왔어요. 자, 둘 다 동일한 값이 나왔죠. 그죠? 그런데 일단 보기에는 3이라는 값이 없습니다. 그럼 얘가 최대가 됐든 최소가 됐든 간에 또 다른 값이 존재를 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셋 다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그래프의 개형에서는 존재할 수가 없고 이렇게 이제 1대1 대응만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그래프를 개형을 추론했을 때, 자, 요런 경우가 가능하지만 실제로 얘네들은 말이 안 된다는 걸 확인을 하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얘네가 또 다른 경우가 또 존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죠? 자, 그래서 또 다른 케이스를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그죠? 어디서 문제가 생기냐면 좀 이상합니다. 그죠? 자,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아까 선생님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그래프랑 요 그래프의 위치가 바뀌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끊어져 있는 그래프의 종류가 얘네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맞는데 그 그래프를 선생님이 처음부터 그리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그죠? 자, 왜 그러냐면, 자, 마이너스 1이 있고, 자, 1이 있고, 자, 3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18이 있고, 자, 플러스 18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이런 얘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아까 처음에 그렸던 그래프의 위치를 바꾸게 된다면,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져야 돼요. 자, 일단 ax 플러스 b가 이렇게 증가를 합니다. 증가를 하고, 자, 그럼 아까랑 똑같이, 자, 나머지 얼마가 남았어요? 자, 요만큼 남았죠, 그죠? 요만큼에서 얘가 가는 거예요. 꽉 채워주는 거죠. 이렇게 딱 채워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랑 동일하게 풀었을 때 왠지 C도 얘가 지금 음수인데 여기서 지금 벌써 마이너스 18 나왔으니까 아까 풀었던 생각을 좀 해보면 C가 음수가 나올 거고 얘는 맞아 떨어질 것 같아요. 하지만 정확하게 큰 문제가 있죠. 그죠? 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자, 문제를 보시면 이 ax 플러스 b가 일단 1일 때 등호가 빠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요 ax 플러스 b라는 요 함수는 1일 때 함수값을 갖지 못해요. 그죠? 얘는 무조건 구멍이 나야 되는 상황이죠. 이렇게. 그러면 실제로 1일 때 함수값을 누가 갖고 있냐면 요 녀석이 가지고 있어요. 맞죠? 자, 1대1 대응을 만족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든 x와 모든 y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박스를 그렸는데, 그러면 실제로 같은 y 값을 갖는 x가 뭐가 하게 되는 거야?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얘는 문제에서 성립할 수가 없겠죠. 물론 플러스 18을 갖는 y 값을 갖는 x도 여기서는 존재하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 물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자, 얘도 선생님이 그래프를 밑에다 한번 그려볼게요. 자, 똑같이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어떤 경우도 이제 가능하게 될 것이냐. 뭐 이런 경우도 가능하게 되겠죠? 자, 마이너스 1이고 1이고 2고 3이고 마이너스 18이고, 자, 플러스 18이에요. 자, 그랬을 때 만약에 A가 ax 플러스 b가 자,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커버를 해줘야 되는 범위인 녀석에서 얘가 만약에 이렇게 증가를 해서 꽉 채워준다면 가능할 것 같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1일 때 ax 플러스 b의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얘랑 정반대로 마이너스 18일 때 값을 갖는 x가 존재하지 않게 되고 마찬가지로 같은 y값을 갖는 x가 또 두 가지가 마이너스 1과 1이 서로 또 같은 x의 값, y값을 갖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이런 그래프의 개형에서는 얘가 1대1 대응이라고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y값을 갖지 못하고 그 다음에 같은 y값을 갖는 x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면